국정조사 즉각 실시하십시오. 개가 짖어도 기차는 가야 합니다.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를 합의한 지가 한 달이 되어 갑니다. 예정된 국정조사 기간 사십오 일 중 아무것도 안 하고 허비한 시간이 이십삼 일입니다. 정의당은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의 즉각적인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 실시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참사 진상규명하자는 국정조사에 예산안 합의와 각종 전제 조건을 갖다 붙인 양당입니다. 서로를 탓하면서 국정조사는 차일피일 미뤄왔습니다. 자기들끼리 하는 당리당략 수싸움은 치열하겠지만 국민들이 볼 때 둘 다 밥값 못하고 할 일 안 하는 무능한 국회일 뿐입니다. 그러는 동안 참사 유가족들은 정부와 정치권을 더 이상 못 믿겠다며 스스로 행동에 나섰고 유가족에 향한, 유가족을 향한 온갖 모욕적인 망언들과 이 차 가해로 생존자가 목숨을 끊는 일까지 생겨났습니다. 더 이상 국정조사를 미룰 수는 없습니다. 양당은 예산 핑계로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를 미루지 말고 즉각적으로 국정조사를 개시하십시오. 국민의힘은 국정조사 지연책, 진상규명을 방해하는 책동을 그만 버리고 국정조사 특위에 복귀하십시오. 마지막 경고입니다. 개가 짖어도 기차는 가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도 예산안과 별개로 국정조사를 제대로 하는 것으로 제일 당의 책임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안에서는 밀실협상으로 예산부터 법안까지 다 주고받으면서 국정조사에는 국민의힘이 문제라서 못한다는 이야기 이제 그만하십시오. 당연히 예상되는 방해가 있다고 제일 당이 이리저리 끌려다니는 것도 문제입니다. 시작도 못하고 조사기간의 반을 날려버린 집권 여당과 거대 제일 야당은 국민께 사죄하는 마음으로 국정조사를 개시하고 성실히 임해야 할 것입니다. 정의당은 즉각적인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 실시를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합니다.